독도 만세 이근대 하늘의 일이었다 전 백두대관을 빚고 해뜨는 쪽으로 바다를 앉힐 때 날마다 태어나는 빛의 아들 두 손으로 받아 올리라고 여기 국토에 소을 대면 독도를 세운 것은 노을 없는 비바람이 이겨내고 높은 파도 잠재우며 오직 한반도의 억센 뿌리 눈부릇 뜨고 지켜왔거니 이 홀로 오뚝 솟은 봉오리에 내 나라의 홈뿌리 타고 있거나 복도는 선이 아니다 단군 사직의 재단이다, 광계토대왕의성벽이다 바다의 용이 된문고대왕의 뿌리다, 불을 뿜는 충무공의 거북선이다, 제천이다, 안중근이다, 윤봉길이다 아니 오천년 역사이다, 칠천만 혈의이다 누가 함부로? 이 성스러운 금포를 넘보겠느냐. 백두대간이 저주 물려 키운 일본 열도, 먹을 것, 입을 것을 일러주고 말도 굴도 가르쳤더니, 먼 옛날부터 들고양이처럼 귀여워서, 우리 것을 빼앗고 훔치다가, 끝내는 나라까지 삼키었던 그 제값 치르기도 전에 어찌 간산 혀를 넘거리는 것이냐. 우리는 듣는다. 바닷속 깊이 끓어오르는 용암의 소리를 오래 참아온 노여움이 마침내 불기둥으로 솟아오르려 몸부림치는 아우성. 오냐, 한 발짝만 더 나서라. 이제 독도의 화라산이 되어 일본 열도를 침몰시키리라. 아예 침략자의 종말을 보여주리라. 그렇다. 독도는 사랑이고 평화이고 자유이다. 오늘 우리, 목을 놓아 독도 만세를 부르자 내 국토에 살한점피한 방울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서로 얼싸 부둥켜 안고 영원한 독도 선언을 외치라 하늘도 땅도 바다도 목청을 여는 독도 만세를 부르자